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늘 코스닥 지수를 좀 볼 건데요. 일단은 영상을 너무 늦게 올려가지고 죄송한 말씀을 좀 먼저 드립니다. 원래는 좀 일찍 올려야 되는데 제가 좀 뭐라고 해야 되냐, 좀 잤어요. <laughs> 자고 이제 일어나가지고 지금 좀 올리게 됐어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오늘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이 왔죠? 예, 조정 어떻게 맞췄냐. 제가 이거 잘해서 맞추고 이런 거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조심해야 될 지점이에요. 누가 결정했냐, 누가 결정한 거 아닙니다. 일단 이 차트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고점이에요. 예, 똑같이 전고점에는 항상 전고점, 전저점 이런 것들 좀 잘 아셔야 되는데, 왜 제가 항상 그거 말씀드리냐면 차트를 이렇게 그렇게 평이하게 그렸을 때 전 고점이 위로 올라갈 때는, 전 고점일 때는 한번 쉬어가요. 예. 전 저점일 때도 마찬가지고, 이게 바로 한번 이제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지만 거기서 한번 또 쉬어서 바닥 한번 찍고 더 내려가거든요. 똑같아요. 모든 원리는. 예. 물론 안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경우를 말씀드린 거예요. 무조건 확률적인 기준으로 봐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엄청 뭔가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이걸 내려갈 거다 안 내려갈 거다 그래서 맞춘 게 아니고요. 전 고점이니까 한번 쉬어갈 거다. 예. 왜냐하면 이미 추세는 돌렸기 때문에 그 추세 돌린 기준으로 위로 올라갈 거는 맞아요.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는 위에 올라갈 게 맞지만, 그렇지만 한 번에 가진 않는다. 모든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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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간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갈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하락 추세로 이어지지 않겠지만, 오늘은 두 가지 의미 있는 좀 흐름들이 나왔어요. 예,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장중에 기관들이 엄청 팔고, 예, 외인도 조금 파는 거 동참했고, 기관이 엄청 파니까 프로그램 매매도 좀 팔고 개인만 또 엄청 샀던 이런 상황이죠. 제가 요즘에 기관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기관 좀 반성해야 됩니다. 무슨 기관이 이렇게 포지션을 이렇게 막 이제 <laughs> 장중에 2% 하락을 일으키고 그걸 또 외국인은 주워가고, 기관, 저 개인도 주워가고, 기관 나중에 후회할 거예요. 저는 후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펀드 환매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는데 그건 지난 얘기고요. 예, 10월 말에는 좀 그게 맞는 얘기고, 아직까지 펀드 갑자기 오후 갑자기 지나자마자 기관의 펀드가 엄청 나왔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기관이 반성해야 돼요. 예. 지수 하락을 자기네들이 일으키면 어떡해요. 물론 쉬었다가는 처지에서 약간 이제 일부는 수익 실현했다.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익 실현할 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도 수익 실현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예, 쉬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20% 정도, 예, 매도 의견 드렸었죠. 그래서 현금 보유하는 거 제가 의견 드렸었죠. 전 영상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20% 지금 갖고 있는 분들은, 현금을 갖고 있는 분들은 정말 우리 클럽 이름 막 클럽 이름이랑 똑같이 이제 내일 줍줍하면 됩니다. 예, 내일 또 한 번에 이렇게 확 안 가고요. 예, 조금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갈 거예요. 근데 다만 여기 보면 한참 2%로 왔다가 장중에 잠깐 10분봉으로 볼까요? 이게 어제 코스닥 10분봉인데 이렇게 가다가 와, 한번 물량 한번 엄청 내려 꽂죠? 이렇게 꽂다가 기관이 다 팔았다고 봐요, 저는. 예, 그러다가 프로그램 매매까지 동참을 한 거죠. 왜냐하면 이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프로그램에 뭐 신호를 감지하면 자기네들도 이제 약간 그거 신호에 따라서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기계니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팔아버리겠다 라고 이런 건데, 마지막에 여기 올린 거 있잖아요. 요거는 외인이 올렸어요. 이게 정말 줍줍이죠. 이게 줍줍. 예, 근데 저도 요때 샀어요. 예, 진짜로. 예, 왜냐하면 갑자기 장중 2%라뇨. 말도 안 됩니다. 예, 지금 장이 어떤 장인데, 악재가 없는 장인데, 예, 기관 투자자가 너무, 너무 막 던지는 거죠. 저는 기관 투자자한테 협박하는 게 아니라 이러다가 나중에 고점에 삽니다. 예, 기관 투자자 정신 차려야 돼요. 예, 진짜로. 예. 뭐 알고 있으시겠지만 지금 불안불안 하실 거예요. 예, 지금 사실 이렇게 던진 것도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지수 하락을 조금 떨어뜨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자기들도 싸게 사고 싶거든. 그래야 이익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또 저기 일봉으로 보면 바닥에서 여기 아까 이제 언제냐, 저기 뭐 10월 초에, 예, 죄송합니다. 10월 말에 던졌던 거 바닥에서 좀 샀거든요. 예, 그것도 던진 거예요. 그것도 던진 거예요. 예, 이건 개인 투자자보다도 못한 거예요. 예, 너무 이런 단타가 어딨어요. 근데 기관 포지션이 이거 이해됩니다. 왜냐, 자기네들은 이제 연말에 이제 잔치는 끝났거든요. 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올해 기준으로 외인도 사실은 최근에 매수해서 뭐 7조 정도 샀다고 뭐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요 샀다고 뭐 뉴스 나오던데, 연으로 보면 20조 매도했대요. 기관은 더 장난 아니고요. 예, 기관은 매수 포지션을 가져본 적이 거의 없어요. 특히 코스닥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샀다가 조금 판 거예요. 예, 근데 내년에 정말 코스닥이 좋아가지고 잘 가면 <laughs> 비싼 가격에 사줘야 됩니다. 예, 기관투자자는 저는 그럴 거라고 봐요. 그러면 그때는 개인도 차익 매물 나오면서 돈 벌고 나오면 되죠. 예, 기관이 사 올리면 그때 팔면 됩니다. 예, 지금은 약 실현 수익 했죠. 다시 바닥에서 줍줍 할 겁니다. 예, 내일 다음 영상에서 몇 개 줍줍 영상 드릴게요. 예, 저도 사실 오늘 줍줍한 영상 있고, 예, 그 줍줍한 걸 기준으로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코스닥에서 조정 움직임 가져갔고요. 예, 제가 무슨 분석을 엄청 잘해서 무슨 저기 뭐지? 코스닥 맞춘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전 고점에 오면, 그리고 많이 올랐잖아요. 예, 많이 올랐으니까 언제 쉬냐? 항상 전 고점에 오면 좀 쉬어줘요. 예, 기본적으로. 그게 뭐 우리가 뭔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예, 기본적으로 기본 포물대로 가고 있다. 원래 이게 정상이고, 기존에 그 뭐 저희가 6월의 상승이라든지 8월의 상승이라든지 올해 특히 코로나 끝나고 그게 이상한 거예요. 예, 말도 안 되게 불안하게 너무 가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제가 더 힘들었다니까요. 예, 차라리 지금은 정상적인 흐름이다. 예, 그래서 오늘 계좌 보시고, 아, 왜 이렇게 내 떨어지지? 근데 우리는 제 영상을 보셨다면 20% 수익 갖고 그 20% 가지고 내일 저점 오면 또 한번 잡아갈 예정입니다. 저는 조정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오늘 사실 조정이 거의 다 왔다고 봐요. 850선까지 왔다가 다시 기관이 밀어 올렸잖아요. 내일도 많이 와봐야 850선 정도다라고 생각하고, 850선 정도 오면 그때는 줍줍하시면 됩니다. 어떤 종목을 줍줍할지는 제가 찍어드린 영상 중에 조정이 많이 왔던 종목 줍줍하시면 됩니다. 뭐 종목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이글벳, 한국화장품, 그 다음에 텔콘, 뭐 이렇게. 텔콘 오늘 조정 많이 왔죠. 예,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근데 지금 사라는 건 아니고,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